평생 공연했던 무대의 문을 닫아야 하는 리차드와 오스카.
대한민국 파이팅! 코로나 할까?
루치아노 보체티 가더라. 야, 이 진짜. 버스가 20살 때 세컨 애비뉴에서 뉴욕 경찰 일당과 신출딜로 붙었다 가더라.
저는 먼저 제의 받았을 때 무조건 바로 고민 없이 하겠다고 말씀을 드렸거든요. 이유는 사실 여기 뭐 이제 선배님 중에서 아는 선배님들도 계시고 모르는 선배님도 계셨는데, 일단 공연 다시 올라간다고 했을 때 모든 캐스트가 그대로 참여를 한다는 것 자체가 저한테는 더 크게 와닿았어요. 공연을 하면서 행복했기 때문에 좋았던 기억이 더 크니까 그대로 참여를 했겠구나라는 생각이 가장 첫 번째였고, 그리고 이제 같이 하기로 결정했던 형들도 너무 제가 생각했던 이런 분위기, 너무 이렇게 자유롭고 재밌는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기대하고 들어왔는데 <laughs> 여전히 역시나 그래서 너무 만족하면서 연습하고 있습니다.
전설의 마피아.
부티 혹시 알리바바?
내 상대역 좀 해줄래? 아니, 그건 끝났어.
벌써 끝났어?
난 줄리엣, 넌 로미오. 로미오.
뭐?
앉으라고 이씨.
아 그래. 푸티!
어?
혹시 이 중에 어느 금고에 금괴가 들었는지 알아?
응. 당연하지.
좋았어. 연극을 하면서 어느 금고에 금괴가 들었는지 알아내겠어!
와, 재밌겠다.
이 상자가 나의 마음이라면 이 속에 남긴 나의 사랑 그 무엇에 비유할까? 볼, 볼, 스톤.
바보야 아니지, 사랑은 새빨간 토마토.
<laughs>
줄리엣 어머 로미오, 그의 이름은 몬테규인가요?
당신의 이름이 가문의 원수, 장미는 장미라 부르지 않아도 그 향기 천지에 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.
장난이라니.
이 상자가 나의 이라면 이 속에 담긴 나의 사랑 무슨 색을 띠었을까? Gold or stone.
특히 요즘 같은 시국에 무대 예술인으로서 그리고 또 이 작품에 있어서도 공연을 한다는 것에 대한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게 되는 것 같은데요. 작년에 이렇게 객석에서 관객분들이 위로받고 행복해하시는 모습들을 저희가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하루빨리 찾아뵙고 그런 지친 마음들을 좀 달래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되길 바랍니다.
퍼져나가니 당신의 이름을 버리고 날 가지세요.
내 입술은 장미의 꽃잎 같아. 키스하고 싶어도 참아줘요. 그렇지만 당신이 원한다면 끄딱 감고 딱 한번 키스 키스 me.
뭐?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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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! 아, 아니야 이거! 야!